오늘은 저, 어, 오늘은 여기 정오각형의 그 가장 유명한 사실 황금비라는 거죠, 이게. 오각형의 사실 가장 유명한 사실로 따져보자면 황금비인데요. 이번에 이거를 증명해 보려고 하는 해요. 그래서 대각선을 그어주고 이게 정, 아, 오각형이니까 여기 길이랑 여기 길이는 같겠죠? 여기 백팔 도죠? 백팔 도니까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여기는 삼십육 도, 여기도 삼십육 도, 여기 삼십육 도. 아까 그 그림을 끌고 와볼게요. 일단 점의 이름부터 붙여주고 그림을 좀 못 그리는 편이라 그냥 이 정도로 대충 대충 그리면 이런 식으로 나올 텐데, 아까 말했듯이 여기 삼십육, 요거 이등변 삼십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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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팔, 칠십이, 칠십이, 백팔 여기까지 나타낼 수 있겠죠. 일단 A, B, D랑 A, B, D, 그 다음에 A, C, D. 얘네들은 에이에이 합, 아니, 에이에이 합동이, <laughs> 에이에이 닮음인데요. 그러면, 그러면 이제 선분 비디 대 핑크색이 뭐 왜 이렇게 나와? 비디 대 에이디는 선분 에이씨 대 씨디 했죠? 이제 여기서 음, 여기를 일단 그럼 길이를 일단 잡을게요. 여기 A, 요거를 C 이렇게 두면 이거 뭐 대, 뭐 대각 대변 이런 거 아니고요. 그냥 길이 편하, 길이를 편하게 하기 위해서 굳이 C 할 필요 있나? B도 되지 않나? 어쨌든 그냥 B로 잡을게요. 그 다음, 그 다음에 비디는, 비디는 A 대 B, D, E. 에이디는 디이니까 근데 한번 디이는 B는 이제 여기 B 대 요거 빼기 요거니까 A 여기는 A 마이너스 B. 여기까지 따라오셨으면요. 이제, 이제 마지막 끝난, 마지막 한 남은 거는 이제 비례식 세우고 풀기. 근의 공식에 대입하면 이분의 일 플러스 루트 오 비 A는 이분의 일 플러스 루트 오 비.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건 이 황금비가 아니라 이거 대 이거잖아요. 맞죠? 그러면 A 대 A 더하기 B는 A, A 대 A 더하기 B는 A. 근데, 근데 아까 아까 여기 보면, 아까 여기 보면요. 여기 이거니까 파이 제곱은 파이 더하기 일. 너 너무 너무 당연한 거죠? 그러면 이제 B, 파이 B씩 나눠주면 일 대 파이. 근데 아까 파이라고 했는데 그 파이는 여기 있는 이 삼 점 일사일오구이육오삼오팔구칠구삼 하는 거 말고 이거는 영어 철자상 피아이, 그리고 우리가 하려는 거는 피에이치아이 는 이분의 일 플러스 루트 오. 솔직히 수학자들도 이거 다 쓰기 귀찮으니까, 이거 일일이 다 쓰기 귀찮으니까 기호로 나타낸 거예요. 아, 위에 것도 좀 얘는 이런 식으로 나타낼 방법도 없는데 이렇게 무한히 늘어져 있으면 무한, 숫자를 무한개 써야 되니까 불편하니까 이렇게 기호화한 거지. 그래서 저도 기호화를 했습니다. 끝. 안녕히 계세요.